다 같이 사도신경 암송하심으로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십오 장 찬송 부르시겠습니다. 내 죄 속해 주신 주께 힘과 정성 다하니 나의 온갖 언행 심사 주를 위한 것일세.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주를 위해 바치리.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주를 위해 바치리. 나의 손과 발을 들여 주의 명령에 하고 오직 주만 바라보며 주만 찬양하겠네. 항상 주를 찬송하며 이 몸 바치오리다. 항상 주를 찬송하며 이 몸 바치오리다. 내가 주를 바라보니 나의 영혼 밝아져 십자가를 지신 주만 항상 바라봅니다. 십자가를 바라보며 주만 따라가리라. 십자가를 바라보며 주만 따라가리라. 신기하고 놀라워라 영광스런 왕의 왕, 나를 친구 삼아 주사 편히 쉬게 하시네. 주의 날개 보호 아래 영원한 식 얻겠네. 주의 날개 보호 아래 영원한 식 얻겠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잠언 이십구 장 잠언 이십구 장 이십사 절 말씀, 잠언 이십구 장 이십사 절 말씀 다 같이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도둑과 짜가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미워하는 자라. 그는 저주를 들어도 진술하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우리는 세상을 살면서 특별히 믿음을 지켜나가면서 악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근원부터서 생각지 않고 버려야 된다 하는 사실을 늘 염두에 두면서 살아야 됩니다. 오늘 본문 잠언 이십구 장 이십사 절 보면은 도적과 짜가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미워하는 자라. 자기 영혼을 미워하는 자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맹세함을 들어도 어, 직고하지 않고 진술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도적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절도라든지 이런 훔치는 이런 것을 말하는 자가 아니고 악행을 일삼는 죄인들을 총칭해서 하는 말입니다. 또한 영혼을 미워한다는 말은 자기의 생명을 위태롭게 한다, 그 말입니다. 그리고 후반절에 보면은 증인에 관해서 어, 규정하고 있는 레위기서 오 장 일 절의 말씀을 염두에 둔 것인데, 그 내용은 성전 제단 앞에서 진실을 말할 것을 맹세하고도 어, 범죄 사실에 대해서 위증하는 자는 반드시 처벌을 받게 된다 하는 뜻입니다. 이것은 오늘날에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형사소송법에 있어서 어, 증인은 먼저 양심에 따라서 진실을 말할 것을 서면으로 작성을 해서 서명 날인하고 이것을 낭독한 후에 증인석에 앉게 되는데, 이러한 맹세에도 불구하고 어, 거짓을 말하게 되면은 위증죄로 처벌을 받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본절로 돌아가 보면은 도적과 짜가는 자는 거짓 증인을 증언을 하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는 이에 대해서 다음과 같은 것들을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첫째는 공범을 감싸주거나 공범의 죄를 누설하게 되면 자신의 범죄도 드러날 것이 염려가 되기 때문에 바로 진실하지 않게 대답을 한다는 것입니다. 또 진실을 말할 경우에는 자기가 입게 될 보복이 두렵기 때문에 진실을 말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과정들이 반복되다 보면은 어느새 죄의식이 마비되어서 아예 진실을 말하지 않고 거짓말만을 계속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본절은 죄인들과 짝하여 범죄한 자가 더 깊은 죄악으로 빠져들어가서 파멸하게 되는 악순환의 과정을 묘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육신의 범죄뿐만 아니라 영적인 범죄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에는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서 조그마한 죄를 저지르게 됩니다마는 이것이 습관화되면은 사탄의 함정에 빠져서 영적인 감각이 마비된 상태까지 이르게 되어서 구원의 기반을 무너뜨리게 되어서 결국은 치명적인 범죄까지 저지르게 돼서 그 영혼이 구원의 자리에서 탈락될 수도 있다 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본절의 도적을 세상과 대치시켜 보면은 세상과의 관계도 마찬가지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본절을 통해서 사탄의 함정과 계략에 빠지지 않으려면은 악은 처음부터서 그 모양이라도 버리는 것이 최선의 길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복음을 훼방하는 이단 사설에 대해서도 처음부터 단호하게 대처함으로써 거짓 영과 거짓 교사들이 들끓는 이 종말의 시대에 우리의 믿음을 안전하게 잘 지켜나가도록 해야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 삼 절을 보면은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악한 것에 대해서, 악에 대해서는 우리가 이름도 부르지 않는 그런 깨끗하고 성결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믿음을 지켜나가는 지혜 있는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의 단잠을 깨워주셔서 아버지의 전에 나올 수 있는 열정을 우리에게 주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보는 것, 듣는 것, 또 생각하는 것, 모든 것들을 생각해 보면 우리 안에는 악한 것들이 많이 들어있는 것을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마음속에서 오직 성령의 권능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불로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악한 것들이 태워지게 하시고 온전히 깨끗하게 되어지는 우리의 심령이 되도록 성령님께서 도와주시기를 바라옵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영이 날마다 날마다 깨끗해지게 하시고 맑아지게 하시고 우리 영이 날마다 살아서 역사하는 우리가 되도록 성령님께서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들, 이 시간도 성령님께서 단잠을 이루고 있는 모든 성도들에게 권능의 손길로 친히 안수하시고 저들을 치유하여 주소서. 모든 육체의 연약한 것과 병든 것들을 치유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약한 부분이 정상적으로 회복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성령의 검으로 수술하시고 성령의 불로 태우시고 성령의 기름을 부으사 성도들의 모든 육체가 온전케 되어지는 역사가 속히 있을 수 있도록 이 시간 역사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연로하신 우리 어르신들을 기억하시고 굽어 살펴 주시옵소서. 언제 어느 때 우리 그분들이 주님 앞에 가실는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주님께서 주님 앞에 가는 순간까지 그 영혼을 보호하시고 평안케 하시고 기쁨을 주시고 소망의 능력으로 역사해 주셔서 하나님 앞에 고이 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악한 영들이 틈타지 못하도록 오직 성령의 충만하심과 천군천사로 성도들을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바라옵고 나옵는 것은 사랑하는 가정들마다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그 모든 기도의 제목들을 일일이 기억하여 주시고 터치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대로 응답해 주시옵기를 바라옵고 원합니다. 특별히 잉태를 원하는 가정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들의 건강과 모든 육체의 기관들이 정상으로 회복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기를 바라옵고 원하오며, 또한 잉태한 가정들을 기억하시고 굽어 살펴주셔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건강하게 바르게 아름답게 잘 자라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여 주시기를 바라옵고 원합니다. 어린 생명들 하나님 은혜 가운데서 강건하게 아름답게 지혜 있게 자라날 수 있도록 성령님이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시고, 배움의 과정에 있는 우리 학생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 위에 은혜를 허락하시고 믿음을 주시고 이 세대의 모든 것들에게 점령되지 않도록 성령님께서 저들을 보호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혜와 총명과 명석함과 이해력과 암기력과 창조력을 주셔서 뛰어나게 하시고 모든 학생들의 머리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기를 바라옵고 원합니다. 또한 취업의 문제, 진로의 문제를 놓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랑하는 성도들을 기억하시고 굽어 살펴주셔서 그 모든 소원들이 주 안에서 아름답고 선하게 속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성도들의 각 가정마다 오직 하나님을 중심으로 믿음 생활을 잘할 수 있도록 믿음의 가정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바라옵고 원합니다. 객지에 나가 있는 우리의 가족들 어느 곳에 있든지 함께 하시고 그곳에서 주님과 동행하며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데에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시고 항상 좋은 소식 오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의 사업과 영업과 가게와 또 직장과 하는 모든 일들을 기억하시고 축복하여 주셔서 이 어려운 때에도 하나님이 도우시고 축복하심으로 말미암아 풍성케 하시고 형통케 하시고 모든 막힘이 뚫어지고 해결되어진 놀라운 역사가 계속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인해서 사랑하는 성도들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이 애굽에 내려졌던 모든 재앙이 하나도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임하지 아니하도록 보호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 어느 곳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께서 눈동자같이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이 나라의 민족과 온 세계에 펼쳐있는 이런 모든 어둠의 세력들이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다 사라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또한 이 나라의 민족을 기억해 주시고 이 나라의 모든 앞길을 선한 길로, 아름다운 길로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대통령 선거를 앞에 놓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권모술수와 모든 거짓과 불의와 이런 것들 다 사라지게 하시고 부정부패가 사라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참으로 정직한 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기를 원하옵고 이 나라의 모든 앞길을 주께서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분별할 수 있는 지혜와 은혜를 온 백성들에게 허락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